유성분기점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.
인양 일 킬로미터 앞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하는 디우다. 아주방 일 킬로미터 앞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난 맹심 없어.
태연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.
오백 미터 앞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하는 디우다.
태연 태연.
오백 미터 앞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난 맹심 없어. 헛설 식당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하는 디우다.
아이고, 바쁘시죠? 바쁜 시간이죠? 배추요?
헛설 식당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난 맹심 없어.
아이고, 아, 그렇군요. 아이고, 알겠습니다. 얼른 좀 천천히 보십시오. 예.
맹심 없어. 급하게 회전하는 디우다.
유성.